육십삼 세 아버지가 정중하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아버지를 모시고 정말 유명한 한우 육포 먹방을 해봤는데요. 아시다시피 제가 얼굴이 못 나오다 보니까 저 대신 좀 리얼하게 리뷰를 해주실 분이 필요했거든요. 육포가 버번 위스키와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설명하고 있는 아버지십니다. 이게 네이버나 쿠팡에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요. 리뷰도 사천 개가 넘는데 평점이 굉장히 높습니다. 사 점 구일입니다. 갑자기 열 개가 팔렸습니다. 소고기 육포만 있는 것도 있고요. 이렇게 견과류가 들어간 한우 육포도 있어서요. 취향껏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가격에 둘 다 맛있어서요. 어떤 걸 사든 큰 후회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구독자님들이 토치로 구워 먹으면 더욱 맛있다고 그래서 구워서 먹어봤는데요. 와, 진짜 기름기 쫙 올라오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. 이번엔 비싼 쉐리 위스키와의 궁합을 여쭤봤더니 숨길 수 없는 표정으로 위스키가 맛있다고 말씀하시는 아버지십니다. 이번에 무료 배송의 패키지도 정말 이쁘고요.
직접 만나 뵙고 줘야.
한두 세트 구매하시는 구독자님들도 계시지만 열 개, 스무 개 구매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간이 세지 않고 담백해가지고 위스키의 맛도 해치지 않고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중량이나 가격 생각하시면 정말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고생하신 아버지께 출연료도 드렸습니다. 아참, 아침에 일어나서 남은 거 먹어보니까 이것도 브리딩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